이제 네, 여기 통가리로 시작이야. 어. 어디 준비는 다 됐지? 그럼. 그래. 이사람거 어. 설명이 잔뜩 있는데 어. 잘 모르겠고 조금 어. 어. 조심해서 잘 가라앉아보겠지. 그치, 어, 오늘 날씨도 좋으니까 어. 가보자. 날씨가 기대 이상인데 어머, 어머, 똑똑하네. 여기서부터 출발. 그렇지, 그럼 이 여기가 딱 0이네. 어? 여기서 0km잖아. 아, 응, 0 k 로 잖아. 아, 0 k 로 0. 1 9점0 어, 1 9 4 k 로 어, 그 출발 시작했지. 근데 출발이네, 아까가 아니고. 음. 어, 저 꼭대기 살짝 보이는 게, 어. 그 스키장 있는 산이잖아. 라오페오? 어, 어 라오페오. 어, 눈 맞네, 저기는 어, 그러네. 이쪽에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래서 어허. 스키장이 저쪽에 있나 싶다. <웃음> <웃음> 한 10년 만에 다시 오는 거잖아. 10년? 응. 네. 음. 딱 달라진 거는 어. 한 가지 있는 거 같아. 어. 내부는. 사람만 많아, 지금. 아. 그때는 사람 진짜 없었잖아. 그렇죠. 우리 제일 처음에 왔을 때는 네. 지금 거의 비슷한 날이 왔어. 야, 사람들 많다. <laughs> 여기 <여긴 웃음> 네. 따로 갈 수도 없었단 대로 이 위로만 가야 되니까 줄 맞춰서 잘 아. 가야 돼. 여기서 추월하면 큰일 나는 거야 추월? 어 추월할 수가 없어 여긴 여기 목숨 걸고 추월하는데 <laughs> 아 잠깐 조금 아까 저기 애기 봤어? 어 오늘의 그래 저기 등에 지금 저기 어, 있잖아 저 어, 아빠 선생님 어, 어. 오늘... 나 빨리 가서 저 아빠랑 사진 찍고 싶어 아 어, 그래? 저 애기랑 같이 오늘의 제일 젊은 인간계어 어, 그리고 소다 스프링스 5분밖에 안 걸린데. 그니까 그럼 가자. 응. 아, 이쪽으로 가는 거네 응. 음께 생각했으니까. 어. 탄산인가? 아, 맛을 봐 볼까? 그래, 내가 한번 맛을 봐 볼게. 어, 응. 탄산인가? 약간 찝질한 맛이 있, 있으면은 탄산인 거잖아. 탄산? 탄을 꽉씹는 맛이 있어야 탄산이지. 응. 아, 이앞에거 병풍처럼 밀포도 사운드 두 번째 날인가? 첫 번째 날잔데그 앞에. 체크를 받겠어 그렇죠. 그래, 아줌마한테 허락받아야 돼. 아. 파스하면 가는 거고 노 아. no 하면 돌아가야 돼. 아, 이 아줌마가 바로 여기 밑에서 서 있구나. <목소득> 자, 여기가 사우스 크리에이터야 여기가? 어, 이제 여기, 여기 언덕 넘어오면 시작되는데 시작되고저 뒤에 보이는 거 있잖아 산 네. 뒤에 어. 보여? 아 어, 저거? 저게 어. 무슨 산? 나후루 호에? 나후루 호에 어그 산인거야 어, 그러니까 엄청 덥네 어. 그래서 맨날 간바지 어서될거든요 그래 오늘 같은 날에저 어. 위에도 바람 별로 안 부는 것 같은데 그래? 어 우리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저쪽으로 <laughs> we pass we could climb every mountain we could swim the deep blue sea we could cross every desert and come back again we could go any distance to chase down all the stars, but in the end, I know where we belong. I know a 여기가 레드 크리에이터야. 어, 저, 저게 저큰게 분화구잖아. 어. 어그 당시에 어마어마한 양이 뽑아 나왔으니까 저렇게 크게 남아있을 거 아니야? 어. 그리고 이게 최근에 나왔다는 거지. 그러니까 저 빨간색이 아직도 아 유지되고 있는 거지. 저게 이제 오랜 시간이 거치면 까맣게 변해서 아, 아, 하는 건데. 아, 아 그래? 그렇지. 아 지금 저빨간 빨갔던... 음 지금 여기 꼭대기 올라가면 저기가 최고 높은 점이야. 근데 저기도 다 보이는 거지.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여기가 블루 레이크 보이시죠? 여기가 블루 레이크 에미랄드 레이크는 나를 따라오세요 Distance to chase down every dream we could reach all the stars, but in the end, I know where we belong. I know a 블루 레이크지? 백두산 철수처 생겼어. 가오전 않았지만. 그러니까 1박 2일에서 본그딱 올라와서 난세부리던거기하을 때. 그 Where we are safe, where we are known I know that there's no place like home. I know a place where we can go. I know a place where we can go